자, 이십육 번부터 이십구 번에 있는 그 김주영의 고기잡이는 갈대를 꺾지 않는다는 현대소설인데 제목이 도대체 뭔 뜻인지 전혀 모르겠어. 어, 나오지도 않고. 어. 자, 이게 현대소설의 제목은 이게 크게 도움이 안 된다는 얘기. 그래서 자, 다음에 넘어가서 뒤에 보기 있으니까 보기 좀 확인할게. 자, 선생님, 이 작품을 감상할 때는 그날 밤을 전후로 달라지는 인물의 행동과 심리, 사건 전개 양상에 주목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건 그날 밤을 전후로 해서 이제 달라진다는 거지. 그치, 이게 중요해. 자, 이 작품에 나타난 시간의 흐름을 아래와 같이 정리할 때 그날 밤 이전과 이후에 변화된 것이 무엇인지 파악해 볼까요? 그래서 밑에 보니까 그날 밤을 기준으로 이전, 그 다음 이후 이렇게 나뉘어 있네. 그날 밤을 중심으로 좀 사건을 파악하면 돼. 자, 본문 들어가 볼게. 자, 들어가자. 자, 적어도 그 다락 속에는 어머니의 은밀한 움직임에 명분을 줄 만한 물건들을 찾아볼 수 없었어. 자, 그러면 일단은 우리가 공간적 배경이 다락 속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이게 배경이고, 다락방이겠지. 그 다음에 어머니. 여기 어머니가 뭐 은밀한 움직임을 했나 봐. 뭔가 명분을 찾을 수가 없었어. 어머니가 다락방에서 뭐 음, 은밀한 움직임이 있는데, 거기에 물건이 뭔지 모르겠어. 자, 그러나 나는 곧 그것을 발견했고 해답도 얻어낼 수 있었어. 자, 나라는 표현이 나왔지? 나라는 표현이 있으니까 이거 몇 인칭이야? 그렇지, 일 인칭이지. 일 인칭이고 작품 속 서술자라는 걸 수 있어. 작품 속 서술자. 작중 인물이 서술자야. 자, 그러면 그 해답이 무엇이냐? 그것은 무심코 지독의 뚜껑을 열어봤을 때였다. 근데 밑에 읽어보니까 지독, 진짜 종이로 만든 독이었어. 종이로 만든 장독이야. 자, 열어봤는데 지독의 뚜껑을 열어 제치는 순간 나는 굳어버린 듯 그 자리에서 꼼짝할 수 없을 때. 자, 이거 줄치자. 굳어버리는 듯 그 자리에서 꼼짝할 수 없을 때 보통 언제 이래? 어, 그렇지. 놀람이지. 그렇지. 정서는 놀람이고. 충격을 받았어. 자, 나는 못 볼 것을 본 것처럼 소스라쳐 지독의 뚜껑을 닫고 문 쪽으로 기어나갔어. 이불이 깔려있는 방은 조용했고 툇마루에는 옹알이를 하고 있는 아우의 기척소리가 들렸대. 자, 그럼 여기 배경들이 몇 가지 있는데, 자, 문 쪽 방은 조용했어. 그 다음에 툇마루가 있는데 이 툇마루에는 옹알이를 하고 있는 아우래. 그럼 이 아우가 옹알이를 한다는 얘기는 나이가? 그렇지, 어린 동생이라고 할 수 있어. 어려. 자, 나는 다시 안쪽으로 들어가서 지도의 뚜껑을 벗겼어. 놀랍게도, 놀람의 정서 들어가지. 놀람의 정서 줄 쳐놓고. 자, 놀랍게도 그 지도계는 간역까지, 간역이라는 게 가장자리, 가장자리. 우리 뭐 동역, 선역 이런 표현을 쓰잖아. 사이에 있는 역이니까 가장자리야.
자, 가장자리까지 넘쳐날 것 같은 곡식이 가득 채워져 있었대. 그러니까 놀란 이유가 뭘 봐서? 어, 곡식 봐서 놀란 거야. 그것은 도정까지만, 도정이라는 게 쌀 껍질 벗기는 거 있지. 그걸 도정이라고 해. 자, 그렇게 마치 하얀 맵쌀이었고, 옆에 있는 지독엔, 옆에 독이 또 있나 봐. 거기엔 보리쌀이 반 넘어나 채워져 있었던 거야. 그래서 하얀 쌀과 보리쌀이 가득가득 있어. 자, 채워놓은 곡식에서 풍기는 특유의 비릿한 누린내가 코로 스며들었어. 우리 뭐 쌀 보면 냄새 살짝 나잖아. 그런 냄새가 들어. 자, 문득 지독 손으로, 지독 속으로 손을 집어넣고 싶은 충동을 느꼈어. 그러나 그럴 수가 없었대. 평두가 되게 손등으로 꼭꼭 다져놓은 곡식 사레 위에는 다시 평두라고 하면 평평한 머리가 되도록, 평평하게 되도록. 자, 이 부분이 평평하도록 손등으로 꼭꼭 다져놓은 곡식 사레 위에는 다섯 손가락의 형용의 모습이 너무나 선명한 손도장이 찍혀 있었기 때문이었다. 그러니까 곡식이 있고 그 위에 손을 탁 하고 찍어 놓으신 거지. 손으로 탁 찍어 놓은 거야. 자, 다시 판의 유형으로, 유형에서 요런 형태를 뜻해. 푹 파인 모양. 자, 이런 파놓은 음각무늬처럼 선명한 어머니의 손자국을 본 순간 난 섬찟한 긴장을 느꼈다. 그래서 이때 나의 정서, 긴장감을 느끼고 있어. 뭐 때문에? 손도장 때문에 긴장감을 느꼈어. 자, 그것은 함부로 범접할 수 없는 장군의 견장과 같은 것이었다. 견장이라는 데 어깨, 어깨에 붙이는 것이야. 견장. 자, 내가 만일 그 쌀독속을 해적여 놓게 되면 어머니는 당장 다른 사람의 범접을 눈치채게 될 것이다. 누군가 만졌구나 알게 돼. 어머니가 곡식을 다루는 꼼꼼한 경계심이 그 손자국엔 선명하게 드러나 있었다. 그래서 어머니가 평소에 어떻게 했냐, 되게 경계심이 있는 사람이구나, 이게 드러나. 곡식에 대해서 되게 경계심이 심해, 심하셨어. 자, 어머니 심란해질 때, 그리고 우리들의 모습에서 찢어지는 가난을 목도했을 때, 목도하다는 게 뭔 뜻이야? 어, 그렇지. 마주치다, 보다라는 뜻이에. 이런 가난을 목격했을 때, 이 다락으로 올라와서 지독의 뚜껑을 열어보곤 했을 것이다. 다시 읽어보니까, 어, 심란하실 때 이거 봐. 우리 찢어지는 가난을 봤을 때 이걸 봐. 그러면 우리 이거 좀 치자. 자, 그럼 이 지독에, 이 지독에 있는 곡식들, 이것은 어머니에게는 어떤 의미가 되는 거야? 심란할 때 이거 봐. 마음이 평안해지는 거지. 그치? 그래서 이건 어머니에게 어떤 위안, 그다음에 안정, 그런 의미를 띠고 있는 거지.
그런 사람들 있잖아. 돈 엄청 안 써. 어, 안 써. 그러다가 모아놓은 돈 보고 하, 이러고 있는 거야. 어머니가 이러고 계셔. 자, 그리고 어떤 때는 우리 형제들을 밖으로 내몰고 몰래 지독의 곡식을 채워왔을 것이었다. 나는 오랫동안 지독을 물끄러미 바라보며 앉아있었어. 이 많은 곡식을 다락 위에다 채워놓고도 두고도 우리 세 식구는 속절없이 배를 줄였던 것이었다. 나는 어머니 스스로 파놓고 있는 함정의 모순을 어떻게 사겨내야 할지 전혀 궁리가 닿지 않았었다. 이 함정의 모순이라는 표현이 있는데 어떤 내용이냐면 다시 읽어보니까, 자, 많은 곡식을 다락 위에다 채워놓고서 정말 많은 거지. 그런데 우리 세 식구는 속절없이 배를 굶주렸던 거야. 많음에도 불구하고 배를 줄이고 있으니까 모순된 거 인정? 오케이. 그래. 이게 바로 함정의 모순이 되는 거지. 어머니가 스스로 만들어 놓은 함정의 모순이었던 거야. 자, 이걸 어떻게 없애야 할지 생각이 안 나. 자, 그때처럼 어머니를 미워했던 적이 없었다 그랬어. 그러면 이때 네가 어머니에게 느꼈던 감정, 어떤 마음? 미웠던 거지, 그치? 어머니에서 부정적 정서를 느꼈어. 자, 단 한 톨의 손상인들 결코 용납하지 않겠다는 어머니 섬찟한 의지를 손자국에서 발견하는 순간 나는 사냥꾼에게 불을 맞고 죽을 때를 기다린 짐승처럼 처절한 기분이었던 거야. 이거 짐승 누굴 비한 거야? 그렇지, 나가 되는 거지. 죽을 때를 기다린 짐승 같은 이런 기분이었어. 곡식들이 지독 가장자리로 넘쳐날 것 같이 채워질 동안 어머니는 얼마나 많은 손자국으로 채워진 곡식을 가늠해왔을까. 즉 채울 때마다 이렇게 꼭꼭 눌러보셨던 거야. 그리고 굶주림 속에서도 어머니 스스로 만든 위안 속에서 살아왔던 것이다. 어머니에게 위안이었던 거죠. 곡식의 의미. 자, 그 곡식이 밥이나 죽으로 둔갑하지 않는 한 그것은 언제까지나 어머니의 곡식일 뿐이야. 우리 건 아니었어. 자, 우리 세 식구의 곡식은 될 수 없었다. 그러나 바로 그때였다. 마루로부터 와락 뛰어든 아우의 다급한 말소리가 들렸어. 희야, 엄마 온다 라고 있어. 자, 그럼 다급한 거 보니까 아우도 지금 이 상황이 긴장 상황이라고 알 수 있겠지, 그치? 엄마에게 들키면 안 된다는 걸 알 수 있어. 그리고 여기 희야라고 불렀는데 이거 의미상 동생이 나를 부르는 소리니까 형아, 엄마 온다 이런 뜻이 되겠지.
자, 다음 중략 부분 줄거리로 넘어가서, 자, 다락에 숨어 있다가 어머니에게 발각된 그날 밤, 어머니는 우리를 혼내는 대신 오이 쌀밥을 해주셨어. 오. 자, 그날 밤을 기준으로 우리한테 이제 밥을 해주신 거지. 그래서 크게 달라진 게 요거 쌀밥을 해주셨다는 거. 요게 이제 달라진 점이야. 자, 어머니가 우리들의 자존심을 부추기고 나온 결정적인 사건이 있었다. 그것은 갑자기 너무 많은 양의 밥을 먹고 난 뒤 설사에 부대끼느라고 밤잠을 설사했던 그날 밤 이후로 했어요. 그날 밤. 요 밥 먹은 날이네. 그날 밤이. 자, 그날 밤 이후로 어머니는 구미다락에 문을 채우지 않았다는 것이다. 그래서 어머니의 태도가 달라졌지. 이런 거 좀 신경 써서 봐야겠네. 어머니는 구미다락에 문을 채우지 않았다는 것이다. 즉, 경계심이 사라지셨네. 그렇지? 우리에게 경계심이 사라졌어. 경계를 안 하셔. 자, 다락에 대해서는 각별한 경계심을 갖고 채워두기를 게을리하지 않던 어머니가 채워둔다는 수칙을 스스로 깨뜨려 버린 것이다. 이제 안, 잠그지 않으셔. 어머니가 왜 그랬는지 그 내심을 알 수는 없었다. 한동안이 지난 뒤에야 그것을 발견한 우리는 채워진 다락에 대해서 가졌던 강렬한 호기심보다 더욱 강렬하게 다락의 일에 빨려들고 말았다. 응. 어느 날 아우는 다락이 채워지지 않았다는 것을 어머니에게 일깨워준 적이 있었대. 아우가 알려줬어. 그러나 어머니는 코대답만 할 뿐 화들짝 놀라서 단속칼을 들지 않았어. 그럼 어머니는 그 담담하신 거지. 그치? 어머니 담담하셔. 태도가 많이 달라지셨어. 자, 그렇다고 어머니가 다락 출입을 중지해버린 것도 아니었어. 왔다 갔다 하시나 봐. 왔다 갔다 계속하죠. 옛날과 다른 점이 있다면 우리가 바라본 앞에서 그것을 출입하기 시작했다는 점, 이것도 차이점이지. 달라진 점이야. 줄 쳐놔야겠네. 그럼 예전에는 우리가 없을 때 들어가셨던 거지. 그치? 우리를 쫓아내고 들어가셨는데 이제 대놓고 출입을 하셔. 자, 이런 것과 조마조마하고 비밀스러운 발자국 소리도 우리들 몰래 길게 몰아쉬던 숨소리도 그 뒤로는 들을 수 없게 되었다는 점이었다. 즉, 우리한테 들키지 않으려고 조마조마하면서 가셨는데 이제 그런 소리가 없어. 자, 어머니는 자주 허리가 저리다는 등 청소를 해야겠다는 등 혼잣소리로 다락 출입에 고초를 늘어놓고 하셨다. 그래서 어머니의 또 달라진 점 요구. 다락 출입한 게 힘들다. 이런 것들을 늘어놓고 하죠. 우리한테 대놓고 얘기를 하시는 거지.
지극히 일상적인 그런 말들이 우리로 하여금 다락에 대한 신비감을 반감시키는 단서가 됐을지도 몰랐다. 그럼 예전에 우리는 다락에 대해서 어떤 생각이 있었냐면 신비하게 생각했던 거지. 그치? 근데 지금은 그게 반감이 됐어. 반으로 줄었어. 그렇다고 해서 다락에 대한 원천적인 호기심이 희석되진 않았다. 자, 그럼 우리 이것도 좀 주셔자. 자, 다락에 대한 원천적인 호기심이 희석되진 않았다는 얘기는 호기심이 지금 남아있는 거야, 없는 거야? 어, 있는 거지, 그렇지? 호기심 아직 있어. 다만 호기심의 방향이 바뀌어진 셈이었다. 자, 그 다락에 자물쇠가 채워져 있는 동안 그것은 오- 이제 어머니의 것이었어. 그런데 다락문이 개방된 이후 그것은 우리 세 사람 모두의 것이 되어버렸어. 아우와 나 사이에 은연중에 지켜진 관행에 따른다면, 다시 아우와 나 사이에 은연중에 지켜진 관행이라니까 말하지 않아도 서로 이제 항상 지키고 있었던 게 있었지. 습관적인 행동이 있었던 거야. 아, 습관적인 행동이 있어. 자, 여기에 따르면 내가 학교에서 생활하는 시간인데 이것을 제외한 모든 시간은 아우와 짝이 되어 보낸다는 점이었다. 했어. 그럼 나랑 아우는 항상 같이 잘 지내고 있는 상황이야. 심지어 직관을 가는 일조차 행동 통일이 되어야 직성이 풀렸대. 직관이 뭐지? 요즘 안 쓰는 말인데. 옆에 있는 어, 화장실. 이 당시에는 변소. 변소야. 화장실 할 때도 같이 가는 거야. 요즘도 이런 친구들 있지. 여학생들. 어, 많이 같이 다니지. 자, 그런데 어느 날이었다. 그날 우리는 한 길에 있을 아이들을 찾아서 무심코 구삿길을 벗어나고 있었다 했어. 자, 뭐, 어른, 그, 낯선 표현들이 좀 있어서 일단은 아이들을 찾고 있어. 뭐 친구들이겠지. 그치? 그 다음에 한 길에 있는 아이들이, 한 길은 우리 고전하다 보면 하다라는 표현이 많다, 크다, 그지? 가지고 있잖아. 한 길은 큰 길이야, 큰 길. 큰 길에 있을 아이들을 찾아서 무심코 구삿길을 벗어나고 있어. 여기는 우리가 있는 곳이지. 구삿길. 구삿길이 뭐냐면 골목길이야. 그래서 골목길을 벗어나 큰 길로 우리가 가고 있는 거지. 자, 그때 아우는 걸음을 딱 멈췄다. 희야, 형아, 점점점. 집 비워두고 우리 둘 다 나가면 안 된다. 이러는 거야. 예전에는 둘이 항상 붙어 있었지. 예, 근데 둘 다 나가면 안 된다. 그러니까 이게 반란이 되겠지. 이건 그리고 의외였다 하고 이게 내 생각이야. 이건 나의 정서.
자, 우리는 어머니가 돌아온다는 보장이 없는 시각이라면 종일토록 줄곧 집을 비워두고 쏘다녔었기 때문이었다. 그래서 자, 그럼 평소에는 어떤 모습이야? 평소에는 항상 요 모습이었지. 이게 평소의 모습이야. 평소. 이게 일상인 거야. 자, 그것이 어머니에게도 그랬었겠지만 우리들에게도 편했던 거야. 어머니 없어? 그러면 돌아다녀. 놀아. 이게 이제 편했어. 자, 그래서 이제 물어보지. 자, 니는 가기 싫어졌나? 그래서 아니다. 가고 싶다. 그럼 동생이 가고 싶을 때 이런 말 하고 있는 거야. 근데 왜 안 가리고? 희야는 다락문이 열려 있는 거 모르나? 누가 들어와서 다락문 열면 잘랐고. 그럼 이 얘기는 다락문 얘기, 다락문이 열렸다는 얘기는 지금 무슨 생각하고 있는 거야? 뭐 걱정하고 있어? 그렇지. 동생이 곡식을 걱정하고 있는 거야. 자, 그래서 그랬다. 그제서야 나도 뒤통수가 찡한 거야. 나도 충격을 받았어. 자, 우리는 한 길로 진출하려던 속셈을 바꾸어야만 했어. 다락문을 예전처럼 다시 채워놓는다 하면 우리들 나들이에 꺼림칙함을 지어버릴 수도 있었어. 즉 우리가 꺼림칙한 이유는 다 무엇 때문에? 다락문에 있는, 어, 다락 안에 있는 곡식 때문인 거지. 자, 그러나 우리들 능력으로는 그것이 손쉬운 일이 아니었어. 또 어머니가 열쇠를 지니고 있는 것인지도 의문이었다. 이 열쇠가 누가 가지고, 열쇠가 어머니가 있는지, 어머니가 가지고 나간지, 아니면 집에 있는지 이것도 지금 잘 몰라. 자, 그것이 난감했다. 나는 공연히 아우에게 쏘아붙였어. 그럼 어쩔래? 니 혼자서 집 지키고 있을래? 근데 이거 쏘아붙였다는 거 보니까 툭 던진 말이었지. 진심은 아니었지, 그치? 쏘아붙이고 이렇게 얘기했는데 아우는 아무런 갈등도 보이지 않고 고개를 주억거렸어. 끄덕이고 있는 거야. 고개만 주억거렸을 뿐만 아니라 그때까지 좀처럼 내뱉은 적이 없던 한마디를 서슴없이 덧붙였어. 희야 혼자 갔다 오니라. 그러한 아우의 대견함은 낯설고 놀라운 것이었어. 즉 이 아우의 태도가 어떻게 됐어? 아우가 달라진 거지. 아우가 태도가 변했어. 어릴 때는 단순히 그냥 형만 쫓아다니는 철없는 아이였다면, 그치? 예전엔 철없는 아이였다면 이제 곡식도 하려고 하는 철이 든 거지. 아우가 동- 형보다 낫지 않냐? <laughs> 어. 그래서 궁금하고 도대체 이 제목은 도대체 뭔 뜻이야? <laughs> 알 수가 없어, 작품 읽었는데. <laughs> 자, 십, 이십육 번 들어갈게. 자, 여기 조금 오답률이 조금 되네. 자, 적절한 것은 왜 오답률이 높은지 잘 모르겠어. 자, 회상, 회상 맞아?
아니,
자, 이게 현재 일어나고 있는 거냐?
엄청
아니면 예전 사건이냐?
예전.
어, 어, 뭘 통해 알 수 있어? 것이었다. 이거 과거형이잖아. 그치? 과거형이기 때문에 회상이 적절한 거야. 그래서 요것 때문에 이제 이게 좀 많이들 틀렸던 것 같아. 그래서 과거형이 나타났으니까 회상이 맞아. 시제가 사용됐고, 그다음에 주인공이 직접 경험한 사건이 맞느냐? 그렇지. 그렇지. 일 인칭 사건이고 적절해. 답이 일 번. 바로 나왔어야 되는데. 자, 이번 반복되는 사건이 없지. 반복이 없고, 장면의 빈번한 전환. 이것도 없지. 그치. 다음에 사 번. 동시에 발생한 사건도 없어. 그치. 다음에 공간적 배경의 묘사. 이것도 없어. 그치. 심지어 미래의 암시도 전혀 없는 거야. 자, 다음 넘어가서 이십칠 번. 함정의 모순에 대한 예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러는데, 아까 함정의 모순이라는 게 곡식은 많아. 근데 못 먹고 있어. 그렇지. 읽어보니까 일 번 읽어보면 곡식을 많이 모았지만 정작 모은 곡식을 숨겨 가족이 굶주리게 한 거. 그러네. 답이 그냥 일 번 그냥 끝이야. 나머지 넘어가도 되겠지? 음, 이, 삼, 사, 오 번 쭉 넘어가자. 자, 다음에 이십팔 번. 기역 미음에 대한 건데 적절하지 않은 거, 잘못된 거 골라보래. 자, 처음부터 좀 읽어보자. 자, 다섯 손가락에 혁명이 너무나 선명한 손도장에서 손도장 찍어놓은 거 가져가지 마 이거지? 그치? 그러면 일 번 보면 누구도 범접할 수 없게 하기 위한 어머니의 의지 잘 드러나지? 그치? 이건 적절해. 다음에 니은 넘어가서 자, 마루로부터 와락 뛰어든 아우의 다급한 말소리. 형, 엄마와 요거였지, 그치? 자, 그러면 엄마가 온다는 얘기였으니까 어머니가 허용하지 않은 공간에 출입한 것, 들킬까봐 염려하는 마음. 쉽게 얘기하면 동생이 막 모은 거잖아. 염려한 마음, 이것도 드러났지? 더라고. 다음에 디귿 넘어가서 아우의 반란 부분이네. 아우가 무슨 반란이냐면 평소엔 늘 붙어 다녔는데 갑자기 둘 다 나가면 안 된다고 자기가 집 보고 있어. 자, 그러면 여기 행동 통일이 되어왔던 관행을 나가 깨뜨리라 한 일에 대한 아우의 불만. 어, 이거 아니지? 내가 깨뜨리라 한 게 아니라 동생이 깨뜨렸지, 그렇지? 그래서 답은 삼 번 이렇게 되겠다.
그다음에 뭐 사 번, 오 번도 이것도 넘어가 되겠지? 어, 넘어가고 다음 이십구 번 넘어가서 자, 적절하지 않은 것 좀 찾아보자. 적절치 않은 것. 일 번 들어가 보면 자, A니까 그날 밤 이전이야. 어머니가 꼭꼭 숨겨뒀을 때. 자, A에서 다락에 대해 품었던 나의 원천적인 호기심이 있었겠지. 도대체 저기 뭐가 있을까? 그렇지. 궁금했어. 자, B에서 모두 희석되었나? 오, 아니었어. 그렇지. 이게 뭘 통해 드러나냐면 아까 전에 보면은 음, 여기 있네. 여기 밑줄 친 부분. 그렇다 해서 다락에 대한 원천적인 호기심이 희석되진 않았던 거야. 여전히 호기심의 공간이었던 거지. 그러면 다시 돌아와서 일 번이 그냥 답 이러고 끝. 이렇게 되겠어. 나머지 내용들도 뭐 크게, 크게 볼 건 없지, 그치? 자, 그러면 이것도 여기까지.